유시민을 아직도 철석같이 믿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문재인의 후배라고. 뿌락치 후배. 유시민도 전두환 정권 때 녹화 사업으로 군대 강제 징집이 됐는데 녹화 사업이 완료됐다는 기록이 있다고. 그때 변절 충성선언 딱 하고 적폐의 줄을 섰다고 유시민은. 그래서 아주 꽃길을 걷는다고. 대학생 때 감빵 한번 갔다 온 이후로는 무사히 대학도 복학해서 졸업하고 정치판에서도 국회의원 두 번 해먹어, 장관 해먹어, 지금도 온갖 강연이다, 종편 패널 출연이다, 유튜브다, 책팔이하고 떼돈 벌고 잘 살아 편하게. 근데 원래 이재명을 하대하던 사람이었다. 은근히 자기보다 낮은 사람으로 하대하고 우습게 봤었어. 그러면서 이재명이 워낙 대세가 되니까 이재명 팔이 하더라. 이재명 찬양하고. 완전한 기회주의자야. 눈깔 삼형제 기억하시라고. 문재인, 정청래, 유시민. 눈깔 크고 눈알 돌리는 이 눈깔 삼형제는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돼. 얘네들이 언제 뒤통수 칠지 몰라. 유시민, 윤영찬, 기동민 프락치 강요받았다. 박정희 정권 때도 그랬지만 전두환 정권 때도 녹화 사업을 계속했어. 학생운동을 하다가 깜빵 가고 이런 대학생들을 강제 징집을 시켜서 매일 보안사, 기무사 이런 데서 계속 녹화 사업 정신교육을 한 거라고. 전향 작업을 해서 전향하겠다. 충성서약을 쓰면은 얘는 이제 꽃길이 열리는 거고, 전향 선언을 안 하면 고문을 받아서 장애를 입는다든지 이렇게 여섯 명씩이나 의문사를 당하게 돼요. 명문대학교 출신들이. 근데 유시민은 무사히 대학을 졸업하잖아, 문재인처럼. 그 이후에 별 큰 고생은 안 했어요. 깜빵을 그 이후에 갔어? 노무현, 김대중, 이재명처럼 탄압받는 정치 인생을 살았어? 그냥 욕이나 좀 처먹었지. 우파로부터. 좌파에서 주둥이 나불대니까 감당 못할 엄청난 탄압은 아니지. 유시민은 녹화 완료 처리되어 있었다고. 녹화 완료야. 완료됐다는 건 뭐야? 전향 작업이 성공적으로 완수가 됐다는 얘기 아니야. 문재인처럼 유시민도 뿌락치 역할을 지금까지 계속 맡고 있는 거라고 볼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중앙일보의 제이티비씨 방송에 고정 출연을 하고 꽃길 걷고 살지 지금. 전향 안 하면 가시밭길 걷는 삶이라고. 유시민이 어떤 탄압 받았니? 무슨 탄압 받았어? 유시민의 친누나는 이비에스 이사장까지 해. 이비에스 방송국 큰 데다. 유시민 누나 유시춘이라고 있어요. 문재인 막 찬양하고 이러던 소설가 유시춘. 이비에스 이사장까지 해. 그리고 법인카드로 은나게 쓰고 이런데도 수사도 안 해. 유시민 가족은. 이재명의 누나가 만약에 이비에스 이사장하고 법카 은나게 쓰고 아들이 마약을 하다가 걸리고 이러면 대석 특필되고 탈탈 털려. 유시민은 불락치였다고 나는 의심을 하는 거야. 문재인보다는 그래도 공감 능력은 있어요. 근데 기회주의자야. 민심 읽고 민감하게 반응한다고. 정청래처럼. 이재명 지키는 유시민이란 프레임을 믿고 있는데 진짜 이재명이 지지율 올라가게끔 지켜주고 칭찬해준 적 없어. 은근히 돌려까고 마지못해 찬양을 해줘. 김어준 방송 나와서 김어준이 유시민한테 이재명의 장점이 무엇인가 물어봤더니 비위가 좋대. 이게 칭찬이냐? 아이고 마지못하네. 조국이나 최강욱 같은 애들도 방송 나가서 이재명 칭찬을 좀 하라고 하니까 참 불쌍한 힘든 삶을 사셨다. 이 정도밖에 얘기를 안 해요. 비위가 좋다는 게 이게 칭찬이냐? 칭찬 같지 않은 칭찬하는데 유시민이 이재명 칭찬해줬다고 유시민 좋아한다고 난리들이야. 그리고 이재명은 발전 도상인이라고 개발 도상인 이런 거야. 도상, 저게 길도자, 일반적으로 쓰는 길도자와 다른 도지만 똑같이 길도라고 해요. 발전하고 있는 도중의 인간이라고. 개발 도상국가 이런 의미야. 이재명은 이미 대통령이 될 준비를 다 마쳤어요. 성남시장 때부터 십수년간. 근데 아직 완성이 안 됐다는 의미 아니야. 아직 선진국이 아니란 얘기 아니야. 아직 너는 더 발전해야 돼 이런 의미 아니야.
아주 미묘하고 교활하게 이재명을 칭찬해 주는 척하면서 모멸한다고. 개발도상국이라는 뜻이 開発途上国 일본에서 나온 편인데 아직 개발 도중에 있는 나라란 뜻이야. 이재명이야말로 완성된 정치인이지. 선진국인데 아직 발전 더 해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 하대하는 거지 이재명을. 후진국인데 아우 이재명이 발전하고 있다고 이렇게 칭찬을 해주셨어 우리 유시민님께서. 이재명은 이미 완성된 자야. 근데 지가 뭔데 아직 발전할 여지가 많다는 투로 얘기를 하니. 유시민 따위가 평가할 만한 사람이 아닌데. 지는 경기도지사 나갔다가 김문수한테 졌어요. 김문수 같은 한테도 패배한가? 자기보다 훨씬 고수인 이재명을 하수 주제에 판단을 하고 평가를 내려. 유시민은 알면 알수록 재수없고 진짜 경기도지사 당선됐을 때 이재명 여기까지 생각하고 시민들이 찍었을 것이다. 너는 대통령급은 아니야. 너는 경기도지사가 이제 한계야. 여기서 끝이야. 이러고 찍었을 거래. 민주주의를 지키는 개혁파로서 후배 정치인 띄워주고 커버 쳐주고 이래야지. 왜 이렇게 한계를 자기가 정하고 하대를 할까? 제이티비씨 썰전 방송 나가서도 김부선 불륜 건에 대해서 이재명 당선인의 태도가 마음에 안 든대요. 보수 지지자들 보는 제이티비씨 방송에서 이재명 당선인의 스캔들 대응법은 트럼프랑 비슷하다고. 법적으로 트럼프가 젊었을 때 포르노 배우랑 잤네, 성추행을 당했네, 폭행을 당했네 이런 걸로 법적으로 대응했잖아. 그럼 뭘로 대응해? 트럼프랑 비슷하다고 이렇게 모멸을 한 거지. 이래놓고선 유시민 건들지 말래. 걔들은 이재명 지지자들 아니야. 이재명 죽이는 공범이고 아니면 댓글 부대들이야. 또 이런 얘기도 했어. 이재명이 경기도지사 당선됐지만 이미 데미지, 피해를 엄청나게 입었어요. 치명상은 아니지만 정치적 중상은 입었어. 아, 표정 재수없다. 무슨 치명상을 입었어요. 정치적 중상을 입었어요. 그리고 김부선 불륜 사건 그거는 김부선의 뇌 속에서 만들어낸 가짜 소설 망상이었다는 게 다 밝혀졌는데, 공직자에게 요구되는 덕목은 정직하고 합리적이어야 하는데 이재명이 정직하고 합리적이었는지 의문시된다. 지는 얼마나 정직하고 합리적이길래. 유시민 이재명 잣대로 파헤치면은 얘도 징역 이삼십 년 나올걸? 건들지도 않아. 유시민은 항상 재판에도 무혐의 불기소야. 유시민 누나 유시춘이 이비에스 이사장 하면서 수천만 원 법인카드 쓰고 아들은 마약을 하다가 걸리고, 이재명 누나가 그런 짓 했으면은 이재명 끝났어. 또 이재명이 경기도지사 승리한 게, 압승한 게 문재인의 민주당의 정당 지지율이 반영돼서 이긴 거지 이재명이 대단해서 이긴 게 아니라고 어떻게든 폄하하려고 했었지. 이재명은 자기 혼자 힘으로 된 거야. 민주당에서 방해만 했는데 무슨 민주당 지지율 덕택에 경기도지사가 됐어. 이재명의 능력치를 폄하를 하잖아. 제이티비씨 방송에서 썰전에서. 유시민은 심판받아야 돼. 언젠가는. 처단받아야 할 인간이야. 민주주의 파괴하는 작업을 수십 년째 하고 있다고. 이거 인식 못하면 이재명 가시밭길 걸어. 김어준, 유시민, 정청래 실체를 제대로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어야 이재명 그래도 쉽게 꽃길을 갈 수가 있어. 국민의힘 쪽에서 이재명 욕하는 거는 그렇다고 쳐. 적이니까. 대척점에 있는 세력이니까. 근데 우리 편의 밀정들이 이재명 죽이기를 이렇게 교활하게 계속하고 있다고. 이재명 경기도지사 되고 인터뷰 소감 조금 실망했어요. 저는 많이 실망했어요. 아주 크게 실망했어요. 같은 진보 계열 쪽이면 정치 후배로서 이재명을 좀 안쓰럽게 생각하고 어떻게든 카바 쳐주고 지켜주려고 해야지. 그리고 제이티비씨 신년 특집 방송을 하면 이재명을 전국구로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고 진보 계열의 후배 정치인으로서 이재명을 좀 떠먹여주고 키워주고 잘한 것들 홍보를 해줘야 될 빅찬스인데 우리 이재명 시장님은 대선 후보로서 감정 조절 능력에 하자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궁금증이 있어요. 이따위 질문을 왜 하니? 아유, 실시 웃으면서 이재명 죽이기를 하는 거라고. 이게 화를 내고 이런다는 얘기야. 이재명이. 이재명처럼 화를 참고 진중하고 묵직한 깊이 있는 정치는 없다? 이재명이 대답을 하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못되게 반응을 한다니까. 어디라고 지까짓게 민중의 대통령 이재명한테 하대하는 지보다 한참 못한한테 얘기할 만한 어투로 얘기를 하니 이렇게 못되게 반응을 한다니까. 또 형수 욕설 녹음 파일이 있었잖아. 근데 이재명 시장의 해명이 어떻냐. 제이티비씨 썰전 방송에서 형제의 관계가 아직 심각해? 이러잖아. 그 오해를 해명을 해줘야 될 사람이 실실 쪼개면서 이재명 앞에 놔두고 이재명 악마화 프레임 만드는데 유시민이 제이티비씨다 엠비엔이다 티비엔이다 나가면서 공범 역할을 했다고. 이재명 악마화 작업에 큰 공신. 그리고 이재명이 형수한테 쌍욕을 했다는 것 때문에 난리가 났었는데 이재명 형수 욕설? 이제 안 그런 것 같죠? 그럼 됐죠. 그럼 이재명이 형수한테 쌍욕을 한 게 사실이란 전제를 놓고 얘기한 거 아니야 이거. 이제는 안 그러니까 안 됐다고. 와, 유시민은 최고의 악마야. 문재인 다음 악마가 유시민이야. 김어준이나 정청래는 유시민급 악마는 못 돼. 걔네들은 머리가 안 좋아서. 그러니까 이재명을 카바 쳐준다고 착각하게끔 만들어. 어리숙한 민중들 개돼지처럼 만들고, 아 이재명 형수 욕설한 거 우리 유시민 님이 아니라 그랬어. 카바 쳐줬어 이러면서 또 믿는다고 좋다고. 형수한테 쌍욕한 걸 사실이라고 전제를 해놓고 얘기를 한 거 아니야 이건. 이제 안 그러니까 그럼 됐죠 뭐. 이런 댓글이 있어서 내 영상에 유시민이 어떤 방송 프로에서 이재명 존경한다고 말하면서도 생뚱맞게 내가 이재명이었으면 그 어린 나이에 공장 취직할 생각하지 못했을 거야. 불법이니까 이렇게 말한 걸 봤어요. 그것도 불법이니까를 두 번이나 강조하더라고요. 저런 말을 왜 하지라고 생각했는데 항상 저런 식으로 이재명을 깠었던 것 같아요. 어린 나이에 공장 취업하는 거 불법이긴 하지. 요거를 불법이니까 두 번이나 진짜 교활한 악마 같은 아니냐? 그때 또 불법 같은 것도 없어. 노동법이 그렇게 빡신 시절도 아니고 미성년자들도 다들 노동하고 이랬어요. 진짜 교활하지 않니? 이재명의 삶이 안타깝고 불쌍하다고 느껴지는 연민의 감정 이런 게 없을까? 측은지심의 마음이란 거는 인간이라면 웬만하면 다 있는데 불쌍하게 생각도 안 드나 봐. 유시민의 교활한 민중들 속이는 작업들, 이재명 대세라서 돈벌이 차원에서 찬양해주는 척하면서 뒤로 죽이는 작업들을 인식을 못하면 이재명 가시밭길 걸을 수밖에 없어. 계속해서. 노무현이 퇴임하면서 논두렁시계 계속 공격당하면서 꾹 참으시다가 착실하게 준비해서 이 논두렁시계 가짜뉴스라고 대대적으로 반격할 찰나에 느닷없이 유시민 저 새끼가 엠비엔에 나와서 우리가 노무현 전 대통령을 좋아하는 거는 그분이 흠이 없어서 깨끗해서가 아니에요. 노무현을 위하는 척하면서 노무현에게 씌워진 가짜 논두렁시계 사실인 것처럼 또 얘기를 하잖아. 노무현 죽이기도 했더라고. 내가 보기엔 그래. 노무현 죽고 나서 서글프게 울었다 이걸로 끝까지 노무현을 지킨 자로 노무현 재단 이사장까지 한 어떤 스타일로 사람을 연맥인지 알겠지? 이런 스타일로 연맥이는 들이 있어 항상. 그러니까 만약에 이재명 보고 이재명 운전 잘하더라. 너 운전 진짜 잘해. 야, 술 마시고도 운전 되게 잘하던데? 이렇게 사람 뒤로 연맥이는 거야. 칭찬해주는 척 하면서 연맥이는 애들이 있어요. 여자나 남자나. 나 이런 애들 저주하거든. 이렇게 뒤로 연맥이면 난 아구창 날려 바로 진짜. 그래서 친구가 점점 사라지고 있어. 자신의 내면이 공허하고 외로운 들이 잘 나가는 애들을 연맥이는 작업을 해. 내가 알지. 몇 명 겪어봤거든. 유시민은 내면이 공허한 자야. 왜냐면은 꾸며진 거짓 삶을 살고 있거든. 연극 같은 삶. 그러니 내면이 공허하지. 철학이 없고 신념이 없고. 유시민 눈깔 돌리는 것만 봐도 알아. 나는 유시민 관상 자체부터 싫었어 원래. 이런 얘기도 했었어 유시민이. 이재명 제이티비씨 썰전 나왔을 때 타협을 왜 안 하고 강경하게만 나가냐. 홍콩 느와르 영화 보면은 주인공은 다 죽는다고 타협 좀 해라. 그러니까 이재명이 아 저 그렇게 해서 죽지 않습니다. 딱 이러는 거야. 눈알 봐 눈알. 이재명을 어떻게든 적폐화시키려고 타협하라고 한 거 아니야? 깝치면 죽는다는 얘기 아닐까 이게? 이런 밀정들이 제일 위험한 야. 조선이 어떻게 일제랑 전쟁도 못 해보고 국권을 뺏기고 식민지가 됐을까? 이런 유시민, 문재인, 정청래, 양정철 같은 내부 밀정 매국노들이 민주주의를 넘겨버렸지 적폐 세력들한테. 이재명은 타협 안 해. 하려고 그랬으면 예전에 했지. 이제 와서 하겠니? 이재명이 오히려 일침을 가해. 표를 얻기 위해서 마음을 바꾸고 싶진 않습니다. 저는 깨끗하고 공정한 새 나라를 만들자는 겁니다. 자기가 타협하면 국민들의 열망 실현될 수 없다고. 이런 얘기도 했었다 유시민이 채널A 방송에서. 이재명 구속됐다고 하더라도 총선 영향 없어. 이재명 구속되면 우리나라 민주주의는 끝나는 거야. 게임 세트 아예 끝. 민주당은 친문 수박들이 장악을 하고 내각제 개헌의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고 끝나는 거야. 근데 이재명 구속돼도 총선 영향 없댄다. 그 채널A에서 이재명이 암살 미수를 겪었잖아. 이게 검찰 탓, 윤석열 정권 탓으로 그냥 무조건 넘기더라고. 검찰이 그렇게 이 년 동안 조리돌림한 게 굉장히 크다고 이번 암살 사건은. 이재명 악마화, 그러니까 지금 확신범이란 말이에요. 검찰이 이 년 동안 악마화한 거랑 암살 미수 사건이랑 무슨 관련이 있니? 그 암살 미수범이 이런 행동을 하기로 결심하고 오랫동안 연습을 하면서까지 확신을 하게 된 데에는 저는 검찰과 언론의 악마화가 그 결정적인 이유라고 봐요. 검찰 언론 탓을 한다. 이재명을 악마화했다고. 그러면서 또 노무현을 비판하고 부정할 자유 전적으로 존중하겠대요. 노무현 까라 이거야. 일반 민중들이 보기에는 여덟 개 아홉 개를 그럴싸한 얘기를 해. 근데 한두 개 중요한 포인트를 마지막에 약팔이를 해서 끼워 넣는다고. 사람들 다 수긍하게끔 해놓은 다음에. 이게 전형적인 사기꾼들이 하는 수법이거든. 옛날에 시골에 장터 가면은 차력쇼 같은 거 막 해. 막 사람들 모이게 재밌는 얘기, 개그도 해주고 야한 얘기도 해주고 차력쇼, 불쇼, 칼로 베기 막 하고 나중에 약 팔잖아. 그거라고 얘들이 하는 게. 유시민과 김어준이 하는 게. 그럴싸한 얘기를 지식이라면서 해주고 좋은 사람이네 마음 열고 듣게끔 한 다음에 나중에 약팔이를 해. 언론개혁 할 필요 없다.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 돼도 나라 안 망한다. 윤석열 대통령 돼도 나라 안 망한다. 진짜 교활한 사기꾼, 전형적인 배운 사기꾼이야.
이런 좋은 댓글이 있었어. 제가 김어준이랑 유시민 싫어했던 가장 큰 이유가 이상하게 자꾸 사람들을 안심시키려는 태도 때문이었어요. 계속 안심시켜. 제가 인식하는 한국 사회는 지금 풍전등화 같았는데 위기가 다올 때마다 괜찮아 괜찮아 안심시킨다고. 그러나 선거 결과나 정책 등 매번 마주한 결과물은 참담했어요. 이 사람들의 이상한 낙관은 뭔가 얼이 빠진 것 같은 느낌이고 거기서는 사회적 리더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명민한 면모를 전혀 느낄 수 없었어요. 무엇보다 사태가 악화되면 제일 먼저 허점을 돌아보고 그것부터 보완할 생각을 해야 하는데 자꾸 상대편 까는 짓거리로 방송 분량을 전부 할애하고, 그러니까 무조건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까기 진영 대립은 해도 되는 거야. 이 적폐 세력들은 divide and rule로 분할 통치, 분열 대립시켜놓고 서로 싸우게 만들어 지지자들. 그러면은 통치하기가 쉬워져요. 개돼지들 편가르기 하고 그냥 윤석열 까고 알코올 중독자네, 치매가 왔네, 한동훈 가발이네, 키높이네 이런 걸로 아무런 윤석열 정권에 타격을 주지 못할 짓들로 그냥 까대기만 하는 거야. 그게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라고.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매국 세력들에게 민주주의를 넘기려고 하는 문재인과 친문 수박들, 김어준, 주진우, 유시민, 정청래 끝도 없어. 이런 들의 실체를 우리 민주시민들이 제대로 인식을 하면 이재명 대동세상 우리가 만들 수 있다고. 무조건 괜찮다고만 하는 거야. 상대편 까는 짓거리로 방송 분량 전부 할애하고 사태가 괜찮다는 둥 아무렇지도 않다는 식으로 덮기에만 급급하다. 그런 태도가 굉장히 부자연스럽게 느껴졌었고요. 그리고 영상 보니까 예전에 어떤 교양방송에서 조승연이라는 좀 젊은 지식인 있지. 조승연이랑 유시민이랑 같이 나왔던 적이 있는데 유시민이 난데없이 조승연 엄청 눈치를 주던데 이제 왜 그랬는지 어렴풋 알 것 같네요. 젊은 애한테 본인 지식의 한계 다 까발림 당할까봐. 유시민은 잔챙이 지식인이야. 지식 자영업자고 어디서 주워들은 단편적인 지식들 가지고 지식인 행사하면서 민중들 선동질하고 더러운 정치적인 계략 목적을 가지고 뒤로 또 이재명 죽이기까지 하는 거라고. 항상 안심을 시켜. 이천오 년 기사야. 박근혜 대통령 돼도 이명박 대통령 돼도 나라 안 망해. 나라 망해. 지금 윤석열 정권에서 나라 망하잖아. 진짜 망해가는 게 안 보이냐? 유시민 혼자서 이명박 당선 축하했다. 이명박 박근혜 요쪽하고도 한패야, 적폐야 얘는. 예전에 충성 선언을 했어. 또 유시민은 박근혜까지 찬양했어. 야, 악수할 때 꿀 떨어지는 교활한 표정 봐라. 유시민이 과거에 했던 박근혜 찬양하는 발언, 마음의 힘이 곧 내공인데 그런 점에서 박근혜 씨를 보면 자기를 통제하는 능력이 놀라운 사람이다. 초인 수준이다. 내가 배워야 할 점인데 지도자가 되려는 사람에게 굉장히 필요한 강점이다. 박근혜 대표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줄 수 있으면 그러고 싶다. 박근혜 대통령 만들고 싶다 그랬어. 우리 당은 박근혜 대표가 추천한 후보들의 투기 전력, 병력 기피 등을 꼬집어 총리 인준을 안 해주고 인사마다 박근혜 캠프에 있는 사람이었다. 며 보훈 인사, 코드 인사라고 핑계대서 안 해줄 것이다. 박근혜 씨의 경우 보수 본류라고 할 수 있다. 보수의 품격이 있는 분이고 보수 본류의 여러 가지 미덕을 가지고 있는 정치인이다. 우와, 기똥찬 기회주의자구만. 음, 이재명을 이렇게 찬양을 해준 적이 없는데 김대중을 까고 이재명도 뒤로 돌려 까고, 그래서 박근혜는 아주 투명하게 직설적으로 찬양을 해주네.
또 이런 댓글도 남겨주신 분이 계세요. 유시민이 예전에 청와대에 있을 때 우파 정책을 추진하니까 사람들이 왜 좌측 깜빡이 켜고 우회전하냐고 비판을 했었다. 그때 유시민이 아니 내가 언제 내 입으로 좌파라고 한 적 있어? 유시민은 자기 좌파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야. 적폐랑 한 몸이니까 완전한 좌파 스탠스에 있는 자인데 자기는 좌파가 아니래. 그러면서 김대중은 까요. 김대중 집권 가능성이 영 퍼센트래. 조순이 적폐랑 가까운 사람이니까 조순을 대선 후보로 내세워야 한다고. 당시 대선 유력 후보 김대중의 이선 퇴진을 주장했던 게 유시민이야. 저는 김대중에 대한 기대를 온전히 접었습니다. 동아일보에 게재된 기사인데 제가 대통령이라면 하야했어요. 무슨 애국을 더하고 무슨 부귀영화를 더 누리겠다고 지금 청와대에 있는 겁니까? 김대중 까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는 것은 청와대가 아니고 한나라당입니다. 이회창 총재가 지금 대한민국을 실제로 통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지금 분수를 알아야 돼요. 어디라고 네 차례나 암살의 위기를 이겨내고 대통령이 된 역대급 김대중 대통령을 지까지 새파란 정치인이 분수를 알아야 된다고 하야라고 까냐? 자신이 법적으로는 대통령이지만 정치적으로는 이미 대통령이 아니에요. 이천이 년 팔월 오마이뉴스 인터뷰. 박근혜는 대놓고 찬양을 해주고 이명박 당선도 축하해주고 혼자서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도 나라 안 망한다고 그러더니 김대중은 까네. 이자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 그러면서 김종필을 또 찬양을 해줬다. 유시민이 나는 한국인 백 명에 대한 평전을 쓸 것이다. 내가 제일 먼저 쓰고 싶은 사람은 김종필 전 자민련 총재다. 삼십 년 넘게 이인자 자리를 지킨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것이다. 다음은 광양의 제철소를 만든 박태준 씨, 그리고 정주영 씨다. 김종필, 박태준 다 박정희 정권 사람들 아니야? 친일이고 마지막 두 명은 문학의 사람들이다. 와이에스 김영삼이나 김대중은 그다지 쓸 게 없다. 한겨레 이천칠 년 기사. 김종필을 제일 존경한다는 얘기 아니야. 두 번째로 박태준을 존경한다. 이자는 좌파 아니야. 이렇게 투명한 기사들이 있는데 왜 김종필을 찬양했을까? 김종필은 내각제의 선구자였어. 최초로 내각제 하자고 주장을 했던 이고, 김종필 이천십육 년에 내각제 우리가 못할 이유 어디 있습니까? 구십오 년 김종필 자민련 총재 내각제 개헌 역설. 김종필 유승민 만난 자리에서 내각제 개헌 재차 강조. 이천십칠 년 김종필은 내각제를 찬양하는 사람이야. 친일 매국 세력의 끝판왕급이었지 김종필이. 박정희 오른팔로 찰지게도 헤쳐먹었지. 김종필 손자 재산 자랑하는 거 예전에 보여준 적 있지. 두바이의 왕족처럼 사는 거. 이런 댓글이 있었다. 유시민이 뿌락치라는 것은 과거를 보면 알 수 있죠. 학생운동 때도 구설수가 있었다는데 잘 모르니 일단 제외한다고 해도 민주화 열사 아니야. 서울대에 우연히 아니면 자료 찾으려고 방문한 방송통신대학교 학생이라든지 평범한 시민들을 못 보던 들이라고 잡아서 뿌락치라고 폭행하고 고문하고 열흘 동안 감금하고 이래서 잡혀갔던 거야. 범죄자라고 그냥. 근데 민주화 열사라고 스스로 포장을 했어. 하여튼 정치판에 들어서서 유시민의 한 짓거리를 보자. 정치판에서 업적을 이룬 게 없고 민주좌파 진보 계열 파괴하기 작업만 열심히 했어. 이천이 년 개혁국민당 파괴, 이천사 년 열린우리당, 이천십 년 국민참여당, 이천십일 년 통합진보당, 이천십이 년 진보정의당, 이천십이 년 통합진보당 모두 다 분열되고 당이 깨졌어요. 유시민이 거쳐간 진보 정당들은 다 파괴. 일부러 그런 것 같아. 진보 세력, 민주주의 괴멸시키기 작업, 밀정짓을 문재인처럼 하는 것 같아. 얘는 파파밀이야. 파도 파도 밀정짓이 나와.
이런 댓글도 있었는데 김대중만 비판한 게 아니고 정동영이 민주당 대선 후보 나왔을 때 정동영을 찍느니 차라리 이명박을 대통령으로 찍을 것이라고 외치고 다니던 놈이다. 무조건 보수 쪽 미느냐 뒤로 윤석열 찍었을걸? 그 당시 말을 절대 잊을 수 없습니다. 정권 재창출을 실패하게 만든 원흉 중 한 놈입니다. 유시민은 말씀대로 아주 나쁜 녀석입니다. 진짜 개혁파들은 다 죽이기를 하잖아. 지금도 이재명이 워낙 대세라서 대놓고 까지 못해도 뒤로 돌려깐다고. 뒤로 죽이게 하고. 이재명을 죽일 수 있는 내각제 개헌 세력들 이탄희, 용혜인 떠매기고 조국 떠매기고 파파밀 멤버 넘버원이 <laughs> 문재인이고 파파밀 넘버투가 유시민인 것 같아. 지금 민주당에서 운동권 출신인데 의석 차지하고 권력을 찰지게 누리면서 깜빵 한번 안 가는 애들은 밀정 프락치 선언을 한 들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 의심이 가지 않아? 좌파 운동권 출신이라고 하면 이재명 죽이기처럼 압수수색도 하고 검찰 소환 조사도 받고 이래야 되는데 유시민은 왜 다 무혐의고 불기소로 깔끔하게 끝나고 꽃길만 걸을까? 유시민 전 국회의원은 녹화사업 해당자였는데 그 당시 보안사의 보고서에는 녹화 완료 처리되어 있었다. 이건 빼박 사실 아니야? 충성 서약서를 쓰고 지금까지 꽃길 걷고 있는 적폐의 밀정이 확실하다고 볼 수 있는 정황이지. 이천사 년 기사야. 유시민이 현직 국회의원 할 때 허위사실 유포로 기소가 됐었어요. 선거 과정에서 허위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검찰에서 불구속 기소를 했는데 팔십사 년에 서울대 프락치 사건과 관련해 민주화 운동 유공자로 자기가 명예회복을 받았다고 허위로 기재한 혐의가 있었어요. 자기가 민주화 열사였다. 민주화 운동 유공자였다. 그래서 검찰 측 이와 관련해서 유시민 의원을 포함해 당시 사건 가담자 모두 민주화 운동 유공자로 인정된 적이 없어서 기소했다고 밝혔어요. 그런데 좌파 정치인 유시민이라면 검찰에서 벌금형이든 깜빵 쳐넣거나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민형사 소송에서 이 정기동 씨가 승소해서 자기가 뿌락치가 아닌 것이 입증됐는데도 유시민 의원은 자기 책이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자기가 민주화 운동을 한 것처럼 포장을 했다고. 근데 벌금 백만 원 이상의 형이 확정되면 의원직 상실하게 되는데 백만 원 벌금형도 안 받았어. 검찰에서 맘만 먹으면 아무 죄도 없는 송영길도 깜빵에 쳐넣을 능력을 가진 들이 왜 좌파 운동권 출신 유시민은 이런 빼박 정황 증거가 있는데도 벌금형을 안 내릴까? 백만 원 이상만 내리면 국회의원 그만두게 할 수 있었는데 이거는 적폐랑 한 몸이고 위에서 지령이 내려왔지. 야, 유시민 그냥 무혐의 처리해. 쟤 우리 편이야. 유시민은 보건복지부 장관 할 때 얘는 의대 정원 확대로 홍역을 앓고 있는 시기인데 문재인 때도 밀어붙였지, 의대 증원하겠다고. 근데 한번 실패했는데 유시민은 노무현 정권 초반 때부터 의료 서비스를 산업화하자고 줄기차게 주장해왔었어요. 노무현은 개혁을 하고 싶었는데 주변에 다 밀정 뿌락치들밖에 없었어요. 문재인 같은 노무현 팔아서 헤쳐먹겠다는 부산저축은행 호남 수박들 이런 쓰레기들밖에 없었고 지금처럼 정치 후원금을 받을 수 있는 에스엔에스 인터넷 시대도 아니었어요. 권리당원도 많지 않아서 당비도 많지도 않았어. 정치하려면은 정치 자금이 필요했는데 노무현도 이거를 막 울면서 한탄을 했었어요. 정치 자금을 적폐 세력들한테 받을 수밖에 없었단 말이야. 받게 되니까 적폐 세력들이 원하는 걸 할 수밖에 없었어요. 노무현을 나는 인간적으로 믿어. 노무현이 주도한 게 아니고 의료 서비스 산업화, 민영화 하자고 한 게 주변에 있던 밀정 뿌락치 유시민 같은 들이었어. 결국 노무현 정부가 시민사회단체들을 이겼습니다. 한나라당의 적극적인 지원 하에 이천사 년 말 경제자유구역법을 개정하여 내국인을 대상으로 영리 진료를 할 수 있게 하는 경제자유구역 내 영리법인병원의 설립을 허용하고, 다음해에는 제주도의 외국인 투자병원의 내국인 영리 진료를 허용하고, 그래서 우리나라 네 곳에서 노무현 정권 때 미국식 영리의료 민영화가 허용이 되기 시작한 게 노무현 정권 때에서 이때 보건복지부 장관 유시민이 나서서 했던 거라고. 이 네 곳의 영리의료 체계를 장차 전국으로 확대해 나가겠다고 했었어요. 근데 설상가상으로 우리에게 날벼락이 떨어지고 있다. 최근에 의료법 개정안 육십일 조, 민영화의 시작을 하는 의료법 개정안 육십일 조를 밀어붙인 게 유시민이었다고. 유시민 보건복지부 장관이 의료법 개정안 육십일 조를 법안 발의해서 의료 민영화의 시작을 이때부터 했다고요. 민주주의를 위해서 투쟁한 적이 없는데 정치판에서 노무현 재단 이사장까지 하고 좌파 진보 세력들 괴멸시키는 작업만 계속해왔어, 수십 년간. 근데 유시민은 아니래, 이재명 편이래. <laughs> 나 진짜 완장할 노릇이다. 근데 희한한 게 김대중 대통령 대학 안 나왔어. 학생운동 할 찬스도 없었어. 목포상고 나오신 분이야. 노무현 대통령 부산상고 나왔어. <laughs> 대학교에서 학생운동 할 기회도 없었어요. 그런 사람들 개혁파예요. 이재명도 중고등학교를 못 가고 공장에서 일하면서 검정고시로 대학교 갔기 때문에 어떻게든 자기 빨리 성공해야 돼. 그래서 학생운동을 할 수가 없었지, 이재명도. 그러니까 역시나 개혁을 하게 돼. 대학교에서 전대협이다 한총련이다 이런 학생운동 하셨던 분들 모든 분들을 내가 폄하하고 싶은 건 아니야. 그분들 중에 열심히 투쟁하시고 희생하시고 이런 분들은 내가 정말 존경하고 치하하고 싶은데, 총학생회장이다 이러면서 림종석 같은 선동질하고 자기 친구들은 이용만 해먹고 지네들만 돈과 권력을 누린다고, 그리고 변질되고. 국민의힘 쪽에도 있어, 운동권 출신들. 이명박도 운동권 출신이야. 홍준표도 운동권 출신이고 원희룡도 운동권이야. 심상정도 십수년간 노동운동을 하던 사람이야. 근데 녹화사업 대상자가 아닌 심상정, 그렇게 노동운동하고 좌파 학생운동 열심히 했던 사람도 돈과 권력만 보니까 윤석열 쪽에 줄 서고 이재명 공격하고 이러잖아. 이재명이 그렇게 원팀 되자고 챙겨줬건만. 김문수, 심상정도 학을 뛸 정도로 무시무시한 운동권이야. 김문수 원래 수십 년간 친일 매국 적폐 기득권 세력들이 계속해서 밀정들을 양성해서 정치판이다, 운동권 학원가다 여기저기 다 심어놓는 거야. 어디나 밀정 뿌락치들이 있어. 이재명 옆에도 드글드글하고, 노무현 때는 거의 다 밀정 뿌락치들이었고 주변 인간들이. 이광재 안희정도 친노로 노무현 지키겠다고 했던 인간들인데 다들 변절돼서 여시재다 이명박하고 한패가 되고 하잖아. 이광재 이재명 뒤로 죽이기 작업 내각제 개헌 타령했던 이고 어쩔 수 없는 인간의 섭리. 이재명도 아니까 다 걸러내지 못하고 어떻게든 세탁해서 빨아서 쓰겠다는 스탠스야. 정치판은 드글드글하니까 밀정 뿌락치들이. 유시민은 군대 녹화사업으로 한번 끌려갔다가 깜빵 갔다 와서부터는 꽃길을 걸어요. 유시민이 대구 수성국민학교 나왔어. 대구에서 살았다고. 원래 경북 경주 출신인데, 그래서 대륜중학교, 시민고등학교 졸업하고 서울대 총학생회 대의원회 의장하고 군대에 천구백팔십삼 년에 실사단에 끌려가요. 근데 병장 만기제대 무사히 한다고요. 무사히 만기제대에서 무사히 대학교 복학해. 그런 다음에 출판사 학민사의 편집부장 하면서 좌파 쪽에 밀정으로 활동을 시작해.
천구백팔십사 년에 민주화운동 청년연합 창립 회원하고, 그리고 팔십사 년에 서울대 복학생협의회 회장하고, 이러면서 서울대 내에 학내 밀정 뿌락치로 활동을 해왔어요. 근데 정치판에 이회창 보좌관으로 데뷔를 하고 무사히 서울대 경제학과 졸업하고 독일 유학을 보내줘요. 구십오 년에 한겨레 독일 통신원. 한겨레는 문재인 선배 뿌락치가 이미 밭갈이를 해놨어요. 적폐화 작업 시작돼서 구십오 년이면은 적폐 물이 많이 묻었지, 한겨레. 한겨레에서 독일 통신원 시켜주고 마인츠대학교 독일에서 경제학 석사 따고 서울에 돌아와서 성공회대학교 교수를 시켜주고 이러면서 좌파 쪽에서 활동을 하고 엠비씨 백분 토론 사회자도 맡고 꽃길 걸어. 근데 여기저기 당을 다니면서 좌파 쪽 당들을 다 파괴시켜. 파괴범이야. 유시민이 거쳐간 정당들 다 파괴됐어. 피해를 막대하게 끼치고 떠난다고. 역시나 좌파 파괴하는 일들을 수십 년간 해온 거야. 걸리지 않고. 의심이 가지 않냐? 유시민의 참여계 이천십이 년 기사야. 통진당에 사실상 사망 선고를 내려. 그래서 대중적 진보정당 구현에 실패했다 그러면서 탈당을 하고 똥을 끼얹고 떠나버리지. 파괴시킨 다음에. 진보 파괴범이 유시민이야. 유시민계 팔천 명 집단 탈당 때 통진당의 운명은 통합진보당의 당원이 오만 팔천 명인데 팔천 명 데리고 지가 집단 탈당하겠다. 통진당 파괴시켰고, 그리고 팔억 원의 구상금을 청구한 통합진보당. 그래서 피해까지 끼쳐. 금전적 피해까지. 이런 댓글이 있었어. 내 영상에. 문재인 유시민은 군대 가서 녹화사업으로 전향한 합리적 추론이 의심된다. 유시민 또한 남한 내의 유일한 진보정당인 통진당을 와해시킴으로써 이후 종미, 친미주의자들만 들끓는 국가로 만들었다. 현재 정의당이라는 사이비 진보정당이 존재 의미도 없게 된 것이 그 반증이다. 당시 북한과의 적대 관계 속에서 전국 지지율 십 퍼센트가 넘었다는 건 북한과의 관계 재설정, 친일파와 친일 역사 청산, 정경유착과 사회 부조리 타파, 언론과 재벌 권력 배제, 미국으로부터 예속의 저항에 대한 국민적 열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통진당 와해를 주도한 인물이 유시민 심상정이며, 얼마 지나지 않아 유시민은 정의당 탈퇴, 나몰라라. 심상정은 남녀 갈등을 부추기는 전형적인 페미 타령하고 이랬잖아. 전형적인 미국 식민 지배 전략을 따라 이에 충실히 이행해왔다. 심상정도 여자 유시민이야. 통진당 와해는 남한 사회의 자생적인 진보주의 조직 소멸을 의미하며 현재 대한민국은 구십 년대보다 더 전체주의화, 보수주의화로 흐르고 있다. 이게 문재인, 유시민 이런 밀정 뿌락치들이 수십 년간 밀정짓을 하면서 극우화, 보수화시켰어. 보수화라는 의미가 좋은 의미의 진정한 의미의 보수화가 아니고 국민의힘화, 적폐화, 친일 매국화했다는 얘기지. 과거 이승만의 죽산 조봉암 선생 사법 사형 사건 또한 진보주의 인물을 제거한 사건이다. 민주당이 정권을 잡아도 마찬가지다. 다만 이재명은 문재인 유시민과는 결이 다르고 일말의 희망을 가지는 일 인입니다. 잼나라에 이런 글이 올라왔었는데, 기본롯이라는 롯본기 거꾸로 기본롯, 이분이 유시민 까는 글을 쓰셨는데, 이 인간이 진짜 일관적으로 적폐들을 쉴드 치는 게, 예전에 우병우라는 검사 출신 민정수석이 있었지. 박근혜 정권 민정수석. 얘가 검찰에 소환되어 불려간 적이 있었는데, 그걸 기자가 반대편 건물에서 줌 카메라로 땡겨서 검찰 검사 후배들하고 히히덕거리면서 책상에 걸터 앉아있는 모습을 보고 국민들은 공분해 있었는데, 한 팟캐스트 방송에서 아래와 같은 요지로 우병우를 가바쳐준 적이 있다고, 유시민이. 우병우는 검찰이 친정 같은 곳이에요. 청와대를 나와서 모처럼 친정에 가서 웃으며 인사를 나눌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우병우를 카바를 쳐줬다. 그러니까 우병우 친박 쪽이나 윤석열, 문재인, 홍석현 쪽 애들이나 똑같은 적폐지만 서로 파벌 싸움, 내부 권력 투쟁하는 거였어. 검찰 안에서. 우병우도 쓰레기고 홍석현 꼬봉, 문재인 꼬봉, 윤석열 쪽 검찰 파벌도 쓰레기들인데 성향이 다른 쓰레기들끼리 내부 권력 투쟁한 거였다고. 그때 당시엔 그럴 수 있겠구나 싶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완전 시민들 매기는 말이었다. 이자의 특징은 구십 퍼센트 옳은 말 하는 것 같은데 나머지 십 퍼센트의 똥가루 솔솔 뿌려서 구리게 만든다. 요 사진 요거로 우병우를 카바를 쳐줬더니라고. 문재인의 실체를 밝히지 않는 유튜브 채널은 절대 아니야. 의심하는 정도가 아니고 어떻게 문재인의 실체가 안 보이니? 유시민까지는 못 간다고 이해를 하겠다만 문재인은 까야 돼. 근데 문재인 까다 보면 다 나온다. 문재인을 건들지 않는 애들, 얘들도 더러운 돈벌이 채널일 뿐이야.